네, 지금부터 어, 저희 동계 모각코 어, 꺼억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우선 아, 일단 저 발표자는 어, 팀원 정성, 팀장 정성욱이고요. 우선 공부했던 것들, 그리고 팀원이 공부했던 것들, 그리고 이제 모각코를 하고 나서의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공부했던 것들 중에서 하나는 이제 Docker를 공부했었습니다. Docker를 뭘 했었냐면은 어, 크게 뭘 하진 않았고 그냥 Docker 기본서를 봐서 이제 책을 읽었었고, 그리고 Docker를 음, Docker를 이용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구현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뭐 진짜 저장소를 따로 해서 테스트 환경을 만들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건 아직 예제를 따라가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backend와 front의 어, 그 포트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를 하나로 맞춰줘서 네, 하나의 독립적인 하나로 묶는 것까지 지금은 진행을 했었고, 어, 지금도 계속 책을 보고 있는데 언젠간 저도 이걸 계속 공부를 해서 이제 저장소를 따로 만들어서 테스트 환경을 따로 만들어서 이제 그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제가 만든 어플리케이션들을 어, 이렇게 실행을 할 수 있는 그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세한 건 저의 그 GitHub repository에 이제 씨엔유 모각코에서 Docker 공부한 내용들을 계속 올려놓고 있거든요. 네, 그쪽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컴퓨터 비전인데, 어, 제가 영상 처리 때 했던 과목들을, 과제들을 어, 이제 파, 그때는 이제 MATLAB으로 했었고, 그리고 이제 일 차원 이미지인 grayscale 이미지를 가지고 어떻게 영상 처리를 하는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 이번에는 파이썬으로 구현을 하고, 그리고 이제 grayscale에서 알지비 차원으로 삼 차원으로 넘어가고, 어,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수업 때 했었는데, 그러니까 과제로 나오지 않은 이제 수업 시간에 나오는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그런 기법들에 대해서 제가 스스로 계속 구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외에 이제 어, 약간 프론트 웹 공부인데, 네, 제가 지금 백마 인턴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세트레가에서 백마 인턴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기서 하고 있는 게 지금 Angular 가지고 어, 위성 가-, 관측 어플리케이션을 지금 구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쓰여, 쓰이는 이제 라이브러리 중 하나가 이제 OpenLayer라는 라이브러리인데, 어, 그 OpenLayer를 이용을 해서 음, Angular와 같이 이제 이용을 해서 이제 위성 관측 프로그램을 지금 만드는데, 어, 네, 이거 회사에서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네, 똑같은 거를 유사하게 만들어서 이제 제 개인 repository에 한번 올려봐야겠다. 물론 이제 뭐 유아이나 뭐 그런 것들 싹 다 바뀌고 이제 백엔드에서 지원하는 모듈들도 전부 다 제가 한번 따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Angular 제이에스는 이제 제가 원래 공부를 했었어 가지고 어느 정도 좀 쓸 줄 아는 상태이고, 어, 이 Angular와 이제 OpenLayer라는 것을 같이 사용해서 음, 네, 두 개의 합작품을 그냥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팀원들이 공부했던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진승언 학생의 경우는 네, 어, 작년에 컴, 아니 작년에 작년이 맞구나. 작년에 컴퓨터 네트워크를 들었었는데, 네, 컴퓨터 네트워크에 대한 컴퓨터 어, 그 네트워크 때 했던 공부를 다시 복습을 하고 이제 현, 이 친구는 이제 안드로이드를 많이 아주 잘 다루는데 그 어플리케이션 개발을 계속 꾸준히 해오고 공모전 때 이제 공모전을 많이 참가했었어요. 이 친구는 작년에 이 그때 참가했던 이제 공모전 참가해서 이제 냈, 냈었던 그 공모전 어플리케이션들을 에 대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 또 개인 프로젝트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 고성관 이 친, 학생 이 친구는 어 거의 그냥 하루 종일 백준 알고리즘만 풀어서 지금 알고리즘에 아마 대가가 되어 있다, 있다고 네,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박원로 학생 이 친구는 저랑 같이 백만 인턴을 하고 있는데 어 거기서 회사에서 지금 CentOS를 시켰거든요. CentOS를 이번에 처음에 접하게 된 친구이고 어 이거를 계속 공부를 해서 함으로써 이제 좀 리눅스도 코드를 좀 보게 되고 해서 그러니까 로우 레벨 쪽으로 아주 견해가 넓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사실 제 소감은 저는 백만 인턴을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나오기가 싫었어요. 근데 주말에 그래도 하기 싫어도 억지로 나와서 이제 하다 보면은 옆에 팀원들이 같이 공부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모습, 팀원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저는 이제 동기를 얻어서 더 열심히 공부를 했었던 게 아주 좋았고, 또, 어, 이게 사람들이 모이면 또 얘기가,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실 모각코도 공부하기 위해서 모인 거라지만 처음에 다들 어떻게 지냈는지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어, 모두 인턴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것들이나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업무들에 대해서 좀 잡담을 해요. 그런 걸 하면서 어, 우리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우리가 이제 졸업을 했을 때 개발자로 되었을 때 이러한 분야들이 있는데 이러한 분야들을 갔을 때 어떤 식으로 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어떤 기술 스택들이 필요하고 어떤 일을 하며 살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또 이제 거의 막바지긴 한데 저는 이제 방학을 되게 알차게 보는 것 같아서 네, 든든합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 어, 늦게 발표를 해서 죄송합니다. 네, 다들 바빴어요. 감사합니다.